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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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한국어가 있어? 한국어가 있네? 뭐야? 아니, 씨. 아무튼 유하. 자, 오늘 해볼 게임 야근 사건. 대략적인 내용은 일본 편의점에서 야, 야간 근무를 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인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진짜 열심히 다른 사람 영상에서 나오는 영어 번역하면서 번역본까지 가져왔는데, 근데 이게 지금 여기 보니까 language에 한글이 있어요. 이게 말이냐고 진짜로다가. 에휴, 아무튼 시작해봅시다. 이게 뭔 소리야 이거? 약간 비디오 테이프 소린가? 이제 슬슬 일어나야지. 한글 존나 잘 나와! <laughs> 어, 깜짝이야. 아, 잘 잤다. 목소리도 나오네 이거. 어, 이거 화면이 약간 아까 비디오 테이프 같다 그랬는데 비디오 테이프 같네. 나 출근길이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. 어, 저긴가 보다. 저기 보이는 저거. 아,
야이씨, 저런 동네에 편의점이 있는 거 자체가 공포다.
이거 좀 무섭다. 아, 그런데 저기, 저긴 것 같은데? 됐다 됐다. 야, 뭐야? 무슨 이, 이런 곳에 편의점이 있네.
이게 미연시였으면
제 사람 아닌 것 같은데? 아, 안녕하세요. 안녕. 아, 뭐야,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? 어, 오, 아슬아슬하게 지각 안 하셨군요. 네? 아니요. 최근에 누군가 방금 넘어, 넘어오신 다리 위에서 뛰어내렸다고 했어요. 네? 다리가 뒤엉킨 남자가 길거리를 걷는, 걷는 걸 어떤 할머니가 목격했다지 뭐예요? 섬뜩하죠? 만약에 진짜로 그랬다면요. 하하하. 같은 소리 하네. 하하. 미안해요. 죄송한데 말 걸지 말아주세요, 앞으로. 왜 자꾸 쳐다봐요? 짜증나게 진짜. 이게, 이게 제가 봤을 때 출근 카드. 출근 체크하고. 노트. 야간 근무를 시작할 때쯤에 몇몇 음식이 상해있을 거야. 부탁해도 서랍에 좀 빠주겠나? 매니저. 음흠.
인수인계 안 하는 거 보소. 전타임 알바놈.
뭐야? 아니 뭐 씨발 뭐야, 말도 없이 그냥 가네? 아주 출근, 출근 카드 찍을 때까지 기다렸네 저 새끼 저거. 아니 씨발 말도 안 하고 가! 뭐야, 아무튼 자, 우리 상한 음식, 상한 음식. 누구 오진 않았겠지? 아, 손님 왔다. 네, 어서오세요. 썸썸 편의점입니다. 아, 잠깐만, 이것도. 어, 뭐야? 어? 뭐 고장난 거야? 아, 뭐야? 어, 왜 저리야? 에이씨, 염병을 떠네 진짜. 어, 뭐야, 읽는, 읽는 거다. 야간 근무 한 시간에 만 천, 만 사천 원.
안녕하세요. 문이 고장났다고 해서 나
만 사천 원? 내가 이십, 아! 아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 네, 아, 깜짝이야! 아유, 깜짝이야, 세상에. 어, 깜짝이야. 아, 네, 어서오세요. 오, 무섭. 여기 수령인도 그쪽 성함이랑 일치하네요. 직원님 물건인 것 같은데요? 어, 뭐야. 집에 가지고 간다? 아, 이렇게 일이 끝나는 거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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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? 아까 우리 택배는? 아, 여기, 아, 여기네. 어? 뭐야? 어, 어. 자세히 본다? 응, 봐야지. 비디오 테이프. 뭘까? 어, 뭐야? 어? 어, 여기 뭐야? 어, 저기 뭐지? 집 같은데? 무슨 집? 그지? 나 출근길 너무 힘들다. 오늘 아니야? 어, 저기요. 문들이 자기 멋대로 움직인다고 하셨다면서요? 네. 네, 자동문 센서 확인했는데 와이어가 느슨해졌다네요. 네? 무슨 귀신이라고 생각하셨다고요? 그렇군요. 티비에서는 많이 나오지만 다 자, 짜서 만든 거니까요. 이 세상에 유령 같은 건 존재하지 않아요. 죄송한데 말 걸지 말아주시라니까요. 도, 노트 확인하고 가야지. 편의점 뒤에 쥐들이 있는 걸 봤어. 누군가가 쓰레기통을 열어놨나 보군. 이 메모장을 먼저 본 사람들이 쥐를 없애, 없애줘야겠네. 매니저. 개새끼야! 너 뭐, 너 노트 일 부만 봤지, 씨발. 아까 보니까 여기도 뭐 뜨던데? 응, 씨씨티비다. 저 새끼 일부러 저랬네. 와, 씨씨티비 확인도 되네. 어, 줌도 할 수 있고. 어, 아, 뭐, 아, 말씀하시겠지. 어, 쥐! 어, 쥐 너무 커. 여기 있다, 개새끼야. 누구 또 왔다! 어, 어, 뭐 누구 왔다. 뭐야.
쥐가 다섯 마리인데.
어서오세요.
할머니 잠시 이리 와보세요.
저기요, 저 급하거든요? 부탁인데 제가 지금 당장 필요해서 맥주 다섯 캔이랑 담배 하나 좀 갖다 줘요. 빨리 빨리요. 아니, 씨발, 맥주를 지가 가, 갖다 처먹으셔야지.
うん、自分で取ってきてよね。
아, 그래, 직접 좀 가져가세요. 크게 말해야지, 병신아. 작게 말한다고 돼? 여기요. 씨. 어? 이거, 이거 하나하나씩 가져가야 돼? 얜 바보야? 아, 와서 직접 가져가시는 게 더 빠르시지 않을까요? 빨리 둘이서 같이? 어? 둘이서 같이 가가지고 두 개씩 들어가도 네 개, 네 개는 집겠다, 씨발아. 어? 감사합니다. 으, 짜증나. 이거 뭐 약간 편의점 알바의 고충 막 이런 거, 이런 거 아니야? 어, 여기 있다. 쭉 왔다. 심심한데 씨씨티비나 한번 볼까? 이게 씨씨티비 돌아, 어, 누구 왔다. 누구세요? 어? 뭐야? 어? 저기 누구 서 있는데? 보이시죠? 오른쪽에. 어린애가 뛰어, 서 있는데, 지금? 어? 어? 뛰어 도망간다. 뭐야? 아! 깜짝이야. 둘째 날 병. 아, 아, 아! 아, 내기, 아! 아! 이거 뭐야? 우산, 아. 아, 비 오는구나. 어? 누구세요? 어, 누구세요? 어, 뭐야? 누가 노크했는데? 어? 어, 뭐야? 이거 누구야, 이거?
아니, 누구야, 이제. 테이프를 왜 자꾸 나한테. 어, 여기 어디야, 도대체? 약간 어떤 집 아니야? 어떤 집? 오케이. 아, 아, 진짜 비 진짜 억수로도 많이 오네. 어, 오늘 여기 사람 없어졌네? 이 새끼 뭐야? 농땡이 피워? 어, 이제는 출근 도장도 안 찍었는데 그냥 나 저기 하는 거야? 이씨. 까꿍 놀라셨죠? 네네, 알겠어요. 이제 그만할게요. 이제 안 할 거라고 약속할게요. 음흠. 씨씨티비 한번 확인해주고.
제발 저색 죽방 한 대 날려주면 안 돼?
야, 여기 게임에서 안 되더라고. 이거 씨씨티비. 야, 빨리 꺼져, 신아! 어. 어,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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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야, 나만 갔어? 얘들아? 여기 안으로 고양이 들어간 것 같은데? 누가 지나간 거 아니면 고양이야. 야, 빨리 꺼져, 병신아! 어. 어, 뭐야? 아, 뭐 별거 없는데? 화장실이나 한번 둘러볼까? 어? 뭐야?
동석이 형이 나올 것 같은 분위기다.
뭐 왜 저래? 하지마! 어, 누구 왔다. 서, 손님이다. 이 씨발, 이놈의 문장이 왜 자꾸 이러냐고! 저 여기 사람! 이 하지마! 혼나! 사람 있어요! 어떤 개씨! 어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컴퓨터 만지는 소리 아니야, 이거? 뭐야? 어! 아! 진짜 깜짝이야! 아, 나 못 나가. 나 못 나가. 빨리 이거 어떡해. 저기요. 아, 이거 무슨 뭐 물건 떨어진 줄 알았는데 부적이었네. 아, 씨, 짜증나. 아, 저 여자 보고 저, 너 나와봐, 씨발, 진짜. 침 존나 뱉어. 문에 사악한 기운을 퇴치한다? 네. 어? 뭐야? 어, 시체네. 매니저님. 헉, 매니저님이야? 문 또 닫혔어, 씨발. 아, 진짜 이거 뭐야, 다? 아, 문 안 열려. 아, 문 안 열려! 비디오? 쥐도 있네. 아! 아, 시체랑 같이 있다고요!
왜 누구세요? 아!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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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잠깐만! 아! 아! 진짜! 아! 진짜! 나 너무 무서워! 아! 나 진짜! 싫어! 어, 나 쳐다보잖아! 살려주세요! 어, 뭐야? 어? 아니, 씨발, 나 어떻게 나온 거야? 악몽이었네. 다 꿈이었겠지? 지랄하고 있네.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신 하나. 아기는 살짝 신 벗어놓고 맨발로 깡총. 아, 아니야. 노래가 너무 무서워. 안 돼. <laughs> 아, 애기가 꽃가신을 신고서는 어? 왜 맨발로 꽁척꽁척 뛰어다니냐고. 신발 안 신고! 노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뭐. 안 돼, 씨. 너무 무서워. 친구가 모이래잖아. 아무도 없는데 친구가 모이라 그러면 귀신이라도 모일 것 같단 말이야. 다른 노래 없을까, 얘들아? 어? 오늘 그 사람 안 왔네? 이 새끼 또 숨어있는 거 아니야? 야, 너 진짜 너 또 숨어있으면 나 눈 가리고 갈 거야. 응? 아니네? 이거 그리고 어? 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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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래. 오케이. 갑자기 왜, 왜 분위기가 이러는 건데? 뭐야? 문, 문, 문! 씨발. 아, 씨발, 물돈을 설마 뒷문으로 가라는 거 아니지? 제발. 그러고 싶지 않아. 틀린 건가? 아, 씨발, 틀린 거야, 맞은 거야. 어? 에... 씨발, 괜찮아? 왜, 왜 그렇게 다리 벌리고 있어? 뭐 보고 있는 거야? 다리 벌리고? 나 진짜, 씨발. 어? 어, 뭐야. 편의점도 원래대로 돌아왔는데? 어, 누구 왔다. 손님이다. 누구세요? 손님이세요? 제발요! 제발 손님이시라! 테이프다. 어, 내, 내, 넷째 날 밤. 처음부터 해야 된다고? 아, 왜 이런! 다른 사람에게 보낸다? 버린다? 그리고 본다. 와, 이거 진짜 어떡하지? 투표하자고? 투표? 그럴까? 영. 땡. 오케이. 보내자. 보내보자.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. 궁금하니까. 다른 사람한테 보낸다. 누구한테 보냈을까? 어?
헉! 나는 이 사건에 대해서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. 세 줄 요약이요? 아까 편의점이 드러난 곳에 이제 어떤 가정집이 있었는데 그 가정집에 이제 자식 하나랑 이제 아내 그리고 남편이 있었어요. 근데 남편이 아내가 장을 보러 간 사이에 자기 자식을 죽이고 칼로 죽이고 아내가 돌아왔을 때 아내도 죽여서 그 시체에다가 못을 막 박은 거야. 근데 알고 보니까 세 줄 맞아. 그리고 남편은 그 자리에서 자살을 했어요. 어, 그렇게 해서 그 위에 편의점이 자, 그 섰는데 어, 그랬댔대. <laughs> 음, 야, 재밌네. 게임 되게 잘 만들었다.